자다가 갑자기 다리가 저려서 깼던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겠거니 생각하지만 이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결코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는 중 다리 저림의 원인과 그 뒤에 숨은 건강 이상 신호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 다리 저림, 어떤 증상인가요? 먼저 다리 저림이란 정확히 어떤 느낌일까요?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느낌, 피가 안 통하는 듯한 둔한 무감각, 다리를 바꿔 눕고 싶은 충동, 한밤중에 불쾌해서 잠이 깰 정도의 통증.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단순한 눌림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다리 저림은 때로 심각한 질병의 초기 경고일 수 있습니다. 2. 가장 흔한 원인 혈액순환장애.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자는 동안 특정 자세로 오래 누워있게 되면 다리의 혈관이나 신경이 눌려 혈류 흐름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아래와 같은 상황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무릎을 꿇고 자는 습관, 다리를 꼬거나 접고 자는 자세, 베개 없이 누웠을 때 목척추 정렬 불균형, 과체중으로 인한 혈류 정체. 하지만 이런 자세성 원인 외에도 몸 안에서 일어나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3. 그냥 넘기면 위험한 원인들. 1. 말초신경병증. 당뇨병 환자나 고혈압이 있는 경우 신경 말단이 손상되어 저림 증상이 밤에 심해집니다. 특히 발끝부터 시작해서 종아리로 퍼지는 느낌이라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2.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허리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 다리 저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함께 있거나 한쪽 다리만 저리다면 척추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사마지 정맥류 초기 증상. 잠자기 전 종아리가 뻐근하고 아침에 다리가 무겁다면 혈액이 다리 정맥에 고이는 증상일 수 있어요. 보이는 정맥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순 없습니다. 4. 칼슘 마그네슘 부족. 전해질 불균형 역시 근육 경련과 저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잠결에 저림이 번갈아 나타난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4. 어떤 경우 병원을 꼭 가야 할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칭이나 자세 교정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리 저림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 저림과 함께 타는 듯한 통증이나 저림 후 마비 증상이 있다. 허리 통증, 다리 저림이 함께 있다. 다리 피부색이 창백해지거나 차가운 느낌이 든다. 밤마다 같은 부위가 저려서 잠에서 자주 깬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일시적 저림이 아닌 신경계 또는 혈관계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정형외과, 신경과, 내과 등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증상 완화를 위한 생활습관 팁. 자가관리로 증상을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1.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
다리는 약간 높게, 무릎 밑에 얇은 베개. 똑바로 누워 자거나 무릎을 살짝 굽힌 옆으로 자기. 2. 수면 전 가벼운 스트레칭. 종아리 스트레칭, 발끝 돌리기, 뒤꿈치 들기. 혈류순환을 도와 저림 예방. 3. 전해질 섭취 챙기기. 마그네슘, 칼슘, 칼륨이 풍부한 식단. 감자, 바나나, 아보카도, 견과류 등. 4. 카페인 음주 줄이기. 과도한 이뇨작용은 전해질 균형 깨뜨림. 특히 자기 전 카페인은 신경계 자극 요인. 5. 압박 스타킹 착용 하지 정맥류 의심 시. 정맥순환을 도와 다리 피로감과 저림을 줄여줌. 오늘은 자다가 다리 저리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잠깐의 증상이라도 반복되면 몸의 이상 신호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특히 40대 이상이라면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로만 보기보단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전문 진단도 꼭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건강 주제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